그러면 용각산이 코로나십구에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얼마나 좋은가? 과연 지금까지 있었던 치료제에 비해 특별히 더 좋은가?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상진입니다. 오늘도 코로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제 뉴스가 하나 떴더라고요. 그대로 읽어볼게요. 글로벌 이코노믹이라는 언론사에 나온 기사입니다. 보령제약 용각산 함유 플라티코딘 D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 내용인 즉슨 보령제약에서 만드는 용각산에 들어있는, 그 중에서도 길경에 들어있는 플라티코딘 D라는 성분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무려 그 효과가 렘데시비르의 열 배에 이른다. 예, 뭐 저는 주식은 안하는데요. 방금 보신 이 기사 때문에 보령제약이 일월 십일일 상한가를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의사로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각산, 이게 생약제제예요. 한약재 가지고 만든 약입니다. 들어가는 약재가 길경, 감초, 세네가, 행인 이렇게 네 가지예요. 길경, 감초, 행인은 본초학 교과서에 나오는 말 그대로 진짜 한약이고요. 세네가는 이름만 들어도 느낌이 좀 다르죠. 얘는 원산지가 북미입니다. 어쨌든 얘들은 원래부터 호흡기 질환에 좋은 약재들이에요. 그걸로 만든 용각산 역시 호흡기 질환에 좋은 약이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그러면 용각산이 코로나십구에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겠죠, 당연히. 안 먹는 것보다 낫겠죠, 상식적으로. 근데 중요한 건 얼마나 좋은가? 과연 지금까지 있었던 치료제에 비해 특별히 더 좋은가? 이거겠죠. 그래서 관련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자, 논문 제목 영어로 써있죠. 플라티코딘 D prevents both lysosome and T M P R S S two driven SARS-CoV infection in vitro by hindering membrane fusion. 플라티코딘 D가 세포막 융합을 방해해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을 막는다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In vitro. 이게 시험관 실험입니다. 살아있는 생체 내에서 실험을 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시험관 안에서 실험을 한 거예요. 신약 개발할 때 임상시험의 단계를 보면요. 먼저 시험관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생체 내에서 합니다. 이때 생체 실험용으로 쥐를 많이 쓰죠. 이게 효과가 좋으면 그 다음에 임상 일, 이, 삼 상을 거쳐요. 이걸 다 통과해야 신약이 나옵니다. 시험관 실험에서는 효과가 좋았지만 이어지는 실험에서 별다른 효과가 없어서 결국 버려지는 경우가 부지기수예요. 그러니까 시험관 실험에서 설령 성적이 좋았다고 해도 그렇게 호들갑 떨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성적이 어느 정도였냐? 이거 보세요. 이 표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표에서 이 첫 번째 열은 원숭이 세포에 실험한 거고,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열은 사람 세포에다 실험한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숫자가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필요한 농도를 이야기하는 거라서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여기 플라티코딘 D 보세요. 원숭이 세포에서 일 점 일구 마이크로몰이면 효과를 발휘합니다. 렘데시비르 있죠? 이번에 코로나 치료제로 각광받았던 렘데시비르, 이게 원숭이 세포에서 십 점 육칠 마이크로몰이 돼야 효과를 발휘해요. 플라티코딘 D는 그거에 십분의 일밖에 안 되죠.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기사에서 플라티코딘 D가 렘데시비르에 비해 열 배나 효과가 좋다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오른쪽 사람 세포에서 실험한 거 보세요. 플라티코딘 D는 사 점 칠육인데 렘데시비르는 일 점 칠사입니다. 어? 오히려 세 배나 숫자가 높네요. 사람 세포에서는 오히려 플라티코딘 D의 숫자가 더 크죠. 이게 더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와이지에스 볼까요? 이게 용각산이거든요. 얘는 원숭이 세포에서는 효과가 확인이 됐는데 사람 세포에서는 효과가 확인이 안 됐어요. 고작 이 정도입니다. 이 결과를 가지고 용각산이 코로나십구의 특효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마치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애가 이번에 유치원에 들어갔는데 받아쓰기에서 백 점 맞았다. 야, 이 정도면 서울대 충분히 가지 않겠냐? 이런 겁니다. 느낌 오시죠? 이 느낌이 저만 온 게 아닌가 봅니다. 검색해보니까 보령제약 주가가 어제에 비해 좀 떨어졌네요. 주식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용각산 좋은 약입니다. 그렇지만 뭐 어마어마한 신약이 될 것 같지는 않네요. 코로나 끝나기 전까지는 마스크 잘 쓰고 다닙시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